야, 상치도 사왔습니다. 이제 이거 수육하려고 그러나?
아, 제육볶음 해 먹으려고?
제육볶음.
어.
근데 이 상치가 이게 30루피다, 그죠?
아, 어, 30루피.
30루피, 우리나라 돈으로 300원입니다. <laughs> 이래 쌀 수가 있나?
이렇게 많은데, 그제? 이 정도면 한국에서는 1,000원도 못, 1,000원 가지고도 못 사는.
그러니까 1,000원이 뭐야?
한 2, 3천 원 할 텐데, 이제.
요즘 같으면 한 2, 3,000원 하지.
아,
야, 그리고 이거는
그거 1,000원.
이거 한 봉지에 1,000원입니다. 이 한 봉지에. 쌉니다. <laughs> 그리고 배는
똑같이 키로에 1,000원 그것도.
키로에 1,000원.
1,000원.
사과는
그거는 370.
370원, 3,500원.
아, 350. 3,500원. 어.
사과는 비쌉니다. 사과는 여기 안 나는 것 같아요.
오늘 싼 거다, 다. 오늘 싸게 산 거다.
키로에 3,500원.
380, 390 이랬는데.
그래서 사과가 제일 비싸다, 그죠? 된장국에다가 제육볶음, 샐러드.
샐러드. 샐러드.
아, 맛있겠다.
아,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옥수수도 쪘습니다. 여기 옥수수가 4개인데요. 4개 100루피, 우리나라 돈 1,000원입니다. 예, 뭐 저렴합니다, 다. 그리고 지금 염소고기를 이렇게 또 끓이고 있습니다. 이제 염소탕, 내일부터는 염소탕 먹게 됐습니다.
염소탕. 몸보신 하겠네.
몸보신 하겠습니다. 근데 염소가 조금 비쌉니다. 염소는 킬로그램당
1350.
1350 줬지.
응.
다른 고기보다 몇 배로 비쌉니다.
13,500원 그러니까. 많이 비싸지?
거의 돼지고기 2배네.
두 배,
그래도 뭐 한국에 비하면 염소 엄청 쌉니다. <laughs> 여기 뭐 이게 식료품이 저렴하다 보니까 잘 먹습니다, 진짜. 뭐라 했지 이게? 치킨 모모를
치킨 모모. 주인집에서.
주인집에서 갖다 줬습니다.
응.
그래서 아침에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모모는 우리가 많이 먹어봤잖아.
그렇지, 많이 먹었지. 제일 많이 먹었지, 뭐.
그렇게
그게 제일 나으니까.
이걸 먹고 또 밥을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이 풍부하네. <laughs> 그러게.
야, 밥 먹겠냐, 그래서. <laughs> 이거 먹어도 배부를 텐데.
오늘 식단입니다.
오늘은 염소?
오늘 염소탕.
염소탕. 염소탕.
드디어 염소탕을 먹어봅니다.
예.
많이 데리고 다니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기도 그러고.
당신 고추 좀 넣어줄까? 매운 건데. 안 넣을래? 안 넣을래?
아니,
이게 넣어야 맛있는데. 이걸 모른단 말이야. 아예 초딩입이라서.
이건 뭐지?
무생채, 호박볶음, 그 다음에 양배추 라떼,
어, 어. 이게 뭐 일거리가 많아집니다. 자꾸 이 주인 집에서 호박이지.
호박줄거리
호박줄기를 주는데 다 이렇게 다듬었습니다. 우리가 또 데친 거고, 이건 호박이 아니고 또 다른 거라고 하는데,
따듬어가지고 데친 겁니다. 이름 까먹었어, 몰라. <laughs> 사진 보여주는데,
어쨌든 이것도 또 지금 이렇게 다 따듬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따듬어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따듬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는 게 어떤 때는 참 <laughs> 무섭습니다. <laughs> 버릴 수도 없고,
너무 일거리가 많아. 그래, 주는 걸 또 버릴 수는 없는 거지. 이게 좀 죄송, 어, 야채인데,
이름도 모르는 뭐 야채인데 호박 비슷하긴 하다, 그지?
어, 근데 그러니까 어떻게 먹는지도 잘 몰라서 그냥 우리식으로 한국식으로 무쳐, 저거는 무쳐 먹고 데쳐가지고 무쳐 먹고 이거는 볶아 먹어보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근데 막 이래 주니까 1시간 이상씩 막 또 까야 되고 하니까 힘듭니다.
아, 이게 진짜 일이야.
हुँदा हजुरहरूसँग सानो सहयोगको लागि अपिल गर्दछु।
갑자기 음악 소리가 나서 나와 봤습니다.
मृगौला रोगीहरू जस्ता रोगीहरूलाई सहयोग गर्नु नै सबैभन्दा ठुलो धर्म हुनेछ।
근데 저쪽에 저 아줌마가 저렇게 돈을 받고 있습니다.
धन्यवाद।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나와서 기부를 하고 있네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참 날씨 좋습니다. 이게 화창하게 그냥 파란 하늘이 보이니까 밖을 내다볼 때마다 기분이 좋습니다. 아, 오늘 뭐가 이래 많습니까? 저쪽부터 해보세요. <laughs>
이거는 호박줄기 준 거 그거 데쳐갖고 무친 거고, 이거는 양배추 라떼, 이건 호박 볶은 거고, 이것도 네팔 야채인데 이름 몰라. 두부조림, 깍두기, 무생채.
두부조림,
이거는 곰탕에 먹는 파. <laughs>
뭔 곰탕입니까?
염소탕.
염소탕.
염소탕입니다.
예, 어제부터 우리 염소탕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몸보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아침마다 참 진수성찬입니다. 오늘도. <laughs> 요즘 또 특히 저 염소탕이 있어가지고 몸보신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염소탕 맛있습니다, 여기.
네, 그러니까 누린 맛도 안 나고 정말 그냥 소금하고 생강만 넣는데 이렇게 맛이 난다니까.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음,
싱싱하니까. 하루 전에 잡은 고기를 사왔으니까 <laughs> 싱싱할 수밖에.
음. 그리고 여기가 네팔 카트만두 시내하고 겨우 7, 8km밖에 안 떨어졌잖아. 직선으로는 7km밖에 안 되는데 7, 8kg밖에 안 들어지는 이게 시골에 여기가.
그래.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인심들이 좋아. <laughs> 우리 주인집이 진짜 인심이 좋은 건지 뭐 이렇게 갖다 준 게 많아서 이게 다 우리가 이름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 어,
성도 모르는 그 야채들이거든.
나물들입니다, 아마.
나물들.
<laughs>
<laughs> 이름도 몰라, 성도 모르는데 아무튼.
풍부합니다. 이 나물이 몇 가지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laughs> 거의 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늘은 두부가 없어서 이게 그랬는데 여기에 치즈가 있으니까 치즈가 <laughs> 단백질, 여기 고기 단백질.
어, 그러게. 예, 예, 예.
<laughs> 예, 예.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사온 게 두부 사왔지?
두부 사왔지?
다 넣어버렸네.
두부 넣었는데 두부가 58원.
어,
아, 그러니까 여기 루피로 58이니까 580원.
어, 580원.
응, 580원인데 이게 참 한국에서 만든 건 아닐 텐데, 그지?
어, 어, 어.
한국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응, 이렇게 콩사랑 맛두부 이렇게 한국 두부, 한국 두부 써 있잖아.
당연히 한국도 아니지. 여기서 만들지. 여기, 한국말로. Korean tofu 영어로도 써놨네.
Korea tofu라고 돼 있기도 하고 이렇게 Korean tofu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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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걸 팝니다.
그리고 오늘 만들었어요. 이게 오늘 만들어가지고 딱 5일 이게 유통기한.
어, 어, 오일, 유통기한.
그래서 매일 만들어요, 매일 이게.
어,
그래서 매일 사오니까 좋더라고.
어, 야.
오늘
하여튼 두부하고 또 저, 뭐야, 이 버섯하고 몇 가지 또 사왔습니다.
버섯,
또 뭐, 아,
위에서 계란 준 거. 이거는 과일, 저거 망고, 이거는 키로 2,000원.
그 과일도 사왔잖아, 우리. 어, 망고하고 아보카도가, 아보카도하고, 오늘 뭐 이렇게 산 게, 어, 많이,
아보카도 여기 있어. 아보카도, 아보카도. 이게 이제 시즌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래서 이거 키로에 350인데 진짜 한국에서는 이렇게 키로로 못 사 먹지, 그지?
음, 음, 그래. 오늘 그리고 이게 옥수수하고 계란하고 이런 걸 또 주인집에서 또 갖다 줬어요.
계란하고. 응.
<laughs> 그 먹을 게 지금 너무 많습니다. 밀린다, 밀려.
그러니까 말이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또 토요일이다, 그제?
응, 토요일. 토요일
카메라를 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우리가 아침 6시 반에 나오는데 일어나서 7시에 나오나?
밤에 일어나서, 응, 7시에 나오지.
여기 우리 집입니다. 요 2층 요게 우리 방입니다. 아침에 우리가 매일 운동을 이렇게 하러 가는데 지금 며칠 됐죠?
지금 2주 됐나?
완전 무장했네. <laughs>
여기서 운동한 지?
얼굴을 완전히 2주 됐지, 그지?
응, 2주 됐는 것 같아, 운동한 지가.
9일부터 우리가 입주했으니까 한
그날 그 주는 못했고, 13일 일요일부터 했거든? 그러니까 2주 됐어, 딱.
2주 됐네.
응,
그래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응,
이게 운동도 계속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laughs> 이제 조금 그래도 몸이 조금 처음보다는 조금 나아졌다.
응. <laughs> 응.
처음엔 되게 피곤하더만
응, 응.
그제? 우리 집 급경사 이게 오르내리기가 제일 힘듭니다.
히말라야, 히말라야. 어,
<laughs> 여기에 짐 들고 올라올 때는 진짜 힘듭니다.
어, 나 히말라야 오는 줄 알았어.
<laughs> 여기는 뭐 다 산지니까 다 경사입니다.
응. 조금 있냐, 많이 있냐, 이 차이지, 진짜. 경사 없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집들이 전부 다 이렇습니다.
응,
전 경사면에다가 깎아 지어 가지고 조금 위태롭습니다. 저 우리 집 지에도 봐봐. 경사가 저리 급해.
어, 어,
그 저 위에도 집이 있어.
응,
아마 우리 저 운동하러 가서 저 길 따라 저 올라가잖아, 그지?
응,
쭉 가면 저런 데 나올 것 같아. 저 우리 집이 좋아.
응, 응.
그죠? 그네도 있고. <laughs>
우리 그네가 아니고 애기 그네야.
<laughs> 이 집에는 나무를 많이 키우고.
응.
일어났네, 할머니.
나마스테.
나왔을 때.
응.
<laughs>
이거 봐, 싱그럽게 폈네, 이거.
그렇네.
응,
이게 작아도 이쁘다.
응. 싱그럽네.
예. 아, 이 사람들 운동하는 사람들.
응, 응.
<laughs> 그제? 아침에도 운동하는 사람들 있네.
운동하는 사람 많아.
<laughs> Hello. Hello. 아침에 우리 운동하는 자리로 왔습니다. 여기 진짜 운동하기 좋습니다. 여기 딱 사람도 없고, 그지?
예. 아,
딱 거리도 적당하고 경사도 있고, 인터벌 좀 달리기 하기도 좋고, 아주 공기도 맑고 좋습니다.
경사가, 응. 응. 그러게 해가 없었다, 여기는 많이.
여기 저 해가 떠도 산에 걸려 가지고, 그지?
산에 걸려.
우리 운동할 동안은 여기 햇빛이 안 비치니까 좋습니다. 저 꽃밭에 벌써 사람들이 일하네.
그러네.
일찍 나와서 꽃 따고 있네. 그지? 저 사람들이 다 일어나가 집 밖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참 좋은 데입니다. 공기 맑고 경치 좋고 한적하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여기 5개월 머물라고 <laughs> 합니다. 저 위에 집 봐라. 와, 저런 저 산중에 저런 집이 있습니다. 저 경사에. 뭐 요 위에도 우리가 운동하는 위에도 요 바로 위에 집이거든요. 좀 위험합니다. 이게 좀 저 위에 다 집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꾸 무너져요. 여기에 인터벌로 내려갈 때는 걸어 내려가고 올라올 때는 저렇게 뛰는 거 오늘 겨우 30분 채웠습니다. <laughs> 30분 뛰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르막이 돼가지고 계속은 이렇게 못 뛰어요. 그래서 저 위에서 이제 저기까지 뛰고 걸어 내려오는데 30분 채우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이렇게 뛰기 30분, 또 그냥 걷기 30분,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한 1시간 정도 운동을 하는데 그래도 한 2주 한 것 같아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게 뭐 꾸준히 한다는 게, 뭐든지 참 이게 <laughs> 운동도 그러고 다 꾸준히 있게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거라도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지금 <laughs>
아, 이제 잠시만요.
이제 마지막 바퀴 내가
예, 마지막 바퀴입니다. 이제 딱 1분 남았네. 아, 마지막 바퀴는 우리 사장님이 휘날레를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이렇게 같이 뜁니다. 매일 아침.
웃지만 웃는 게 아닙니다.
<laughs> 매일 이렇게 1시간씩 걷거나 뛰거나 해서 거의 30분 이상은 항상 뜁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아침 공기도 상쾌하고 새소리도 청아하고 오늘은 조금 흐려서 그러는데 여기가 항상 푸른 하늘에 파란 하늘, 구름, 뭐 흰 구름 막 이래서 되게 아름답습니다. 운동하는 데 치고는 정말 잘 찾았습니다. 자, 갑시다.
갑시다. 아, 그래야 돼.
아, 그래. 좀 걸어야 된다. 한 20분 걸을까?
오늘의 특식 콩국수입니다. 근데 너무 많습니다.
<laughs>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토요일은 좀 특식으로, 지난주에는 김밥했으니까 오늘은 콩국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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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고소합니다. 이제 두부하고 견과류하고 땅콩버터 넣고 한 거니까 고소하지.
고소해. 예, 예. 그래. 이야, 반찬 이렇게 많이 많아도 됩니까?
예. 뭐 우리 집에 뭐 반찬밖에 없는데 뭐. <laughs>
아,
몇 개야 반찬이?
반찬이 19찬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다. 일식구찬.
69찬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이제,
임금님 수라상.
미안할라 하네.
<laughs> 우리 임금님 드셔야지.
됐습니다. 충돌은 동북부 출입.
아, 윗집에서 준 언주가 준 옥수수 쪘는데요. 맛은 어떻습니까? <coughs> 네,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좀 단단하긴 한데, 여기는 말랑말랑한 거는 우리나라처럼 그건 없어요.
아,
근데 이게 맛있어요. 딱 생긴 거 그대로예요. 고소해.
맛있어. 약간 찰기도 있고, 그지? 찰옥수수처럼, 그지?
이렇게 저기하고는 또 맛이 달라.
인도하고.
인도하고 뭐 우리가 앞에서 막 먹었던 그 맛이 없었잖아, 그죠?
거긴 맛이 없었는데 여긴 조금 식재료가 <clears throat> 인도보다는 여기가 더 맛있어.
음, 음,
오이도 저쪽엔 맛 없었거든?
음,
여기는 단단하면서 아삭아삭하니 오이가 맛있더라고.
음, 음,
저기는 씁쓸한 맛도 나고 별로 뭐 이렇게 싱싱하게 아삭아삭 느낌도 안 나고 그랬는데 식재료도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
음, 음, 음.
먹을만해.
맛있어. 주인집에서 준 옥수수 먹고 있었는데 또 주인집에서 바나나 라시를 갖다 주셨네요. 바나나 라시를, 아우, 이런 걸 또 갖다 주네. 고맙게. 먹어보세요. 어떤지.
우리가 오늘 수박 2개 사가지고 한 개를 선물했더만 또 막 옵니다. <laughs> 맛있어.
아, 맛있다. 바나나 맛이네. 그냥 딴 건 설탕 안 넣고 전혀.
맛있네.
이렇게 간식 먹으면서 하고 영화 보고 있었는데 <laughs> 또 라시까지 배달해 주시네. <laughs>
I've been looking for someone like you, a kind man who's honest and who's true, the kind of man who will love me just the way I am, who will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When you said hello, I knew right away. You take my heart a little day by day. You picked me up when I was down. You knew just what to say. I prayed you'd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Everyone's got something they're hiding. We put our best foot forward until there's no denying. I keep